까칠했지.
너무 너무 싫어하더라고. 나중에 결국 좋아할 거면.
그러니까 염치불구하고 부탁할게.
선도부 실은 안 돼.
왜?
당연히 선도부실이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왜?
지금 너만 몰라. 왜? 선도부는 학교가 인정한 공식 일진이야.
학교 공식 일진?
요, 요 씬 앞에만, 앞에 다시 한번 갈게요. 요, 요, 가민이가 태연이 쪽으로.
아, 뒤에 거 생각이 안 나요. 어중간한 양아치들은 찍어 눌러주면서 대신에 양아치 짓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놈들이야. 그래서 어중간한 애들은 애초에 얼씬도 안 하는 곳이 선도부실이고.
다시요.
네, 오케이입니다.
네, 오케이요.
그...
원래 좀 여기 햄스트링이 뻣뻣한 편이어서 스트레칭을 잘 안 하면 발차기가 안 올라와서 <laughs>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아. 네.
화이팅!
틈으로, 요 틈으로 보고 있으면 이, 이 빛이
식량 창고 좀 올라가요.
이런
이거 안 걸린 거 빼고 갈게.
네. 아, 눈높이가 여기.
레디, 액션!
이분 그 원래대로 앉아있긴 해야 돼.
아, 안경 안 벗겨지네.
어, 좋은 것 같은데?
확인할게요. 프레임은요.
이건 어떻게 떨어진 거야?
세게 세게 했어요. 네, 그리고 잠깐 내리고
괜찮아요?
그래서 하고
그렇지.
다리만 올라가면 돼.
너무 너무
조금 더 들어가셔야 돼요.
비겁하게 기집을 해.
오케이요.
다 자기 캐릭터가 딱 이렇게 나와 있어. 사진에. 약간 약간 짜증 짜증.
얘는 조금 안 맞는데 너는?
좀, 좀 과해.
아니야.
너무 과해.
둘, 둘이 있을 때 약간 이랬어.
어, 초반에 너무 예민하더라고 일부러.
장고 장고.
까칠했지.
너무 너무 싫어하더라고. 나중에 결국 좋아할 뻔했어. 신기해.
성공했네. 성공했어.
성공했어.
오랜만이네요.
근데 왜 유성공고에 계신 겁니까?
컷!
컷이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입니다.
오케이입니다.
피아노에 대해 좀 더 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네.
아, 네.
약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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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좋습니다.
약간 좀 아까보다 좀 더 다정히 좀 가고 좀
네. 네, 네. 그 좀 더 약간 비장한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부탁드릴게요.
몸 조심하세요. 앞으로 많이 위험할 겁니다.
네, 됐습니다. 오케이입니다.
이거 이거 해봐요. 이거 왜 축구하듯이 축구하듯이 쿵 여기서 끝에서 힘을 그냥 툭 빼주면 잡기가 편해.
네. 아. 네.
근데 힘을 주고 있으면 잡았다 이렇게 어, 잡았다 놓쳐.
흔들리는, 흔들리는구나. 아. 스터디 그룹의 많은 액션씬 중에서 꽤 크고 중요한 액션씬에 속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배우들과 많은 스태프분들과 아주 열정 넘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삼촌의 금지 기술 하나가 개방되는 게.
네, 오늘 드디어 많은 빌드업 끝에 마지막으로 이제 스카우터를 날려보낼 삼촌의 금지 기술을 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멋있게 봐주세요. <laughs>
어, 드디어 우리 스터디 그룹도 공식 동아리로 인정을 받았으니까.
그럼 저희 서울 가요?
서울 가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룹실이 생기는 것보다 서울 가는 걸 더 좋아하는 거니까 서울. <laughs> 서울 갈 때 찐텐 나.